스틱스투 샤드 오브 다크니스 미션 1의 첫 번째 공략, 이제 바로 시작하는 거죠. 시작하자마자 스틱스는 토분에 대한 좀 애정이 있는 것 같네요. 일단 시작하자마자 어려울 건 없습니다. 일단 엠버서더 배를 하나 들어오고 저 엠버서더 배스 안에 들어가는 게 일단 첫 번째 목표죠 일단 줄 타고 내려가고 여긴 경비병이 없기 때문에 뭐 아무 어려움이 없습니다 참고로 이런 줄 타고 내려갈 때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쭉 눌러주면 미끄러지듯 내려가는데 그러면 좀더 빨리 내려갈 수 있겠죠? 가서 앱턴한테 거래를 마치고 나면 카니지에 있는 엘들인가 만나게 되죠. See you next time, s t 는 자기를 잡으러 온줄 알고 도망가려 하지만들들인 잡으러 온게 아니고 거래를 하려고 그러는 거죠. I've got a deal for you, Goblin. My name is Sticks, human. You you, so you speak our tongue? Yeah. And I can also so cut yours out. You the captain's head. <laughs> uh, <that's laughs> uh, 그대로 드러난 uh, 대사들이죠. <laughs> What's the deal, Captain? I want you to steal an ambassador's scepter. The There'll be ten captain? times more if you to help me, Ten times, huh? 앰버스터 음, 배설 안에 들어가려면 자기가 나는 걸 배우든가 아니면 몰래 숨어 들어가야 된다는 그런 대사들이죠. 일단 진행하는데 전체적으로 포스터들을 꾸준히 모았는데. 결과적으로는 포스터가 두 개가 모자라더라고요, 보니까. 하나하나 다 체크해주면 포스터는 다 모을 수 있겠지만, 결과적으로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서 만능 열쇠 아마 챙겨주고, 바로 걸어서 들어가는 것보다는 뛰어서, 특히 중요한 게 여기서 스킬 중에 스틱스 스킬, 스킬 중에 뛰었을 때 착지할 때 소리가 안 나는 스킬이 있거든요. 그거는 스틸스란 스킬 안에 들어가 있는 기술인데, 그거는 꼭 필수적으로 찍어줘야 되는 스킬입니다. 그게 없으면은 거의 게임 진행이 안 돼요. 포스트 하나씩 찍어주면서 한층 한층 계속 올라가고. 대화하고 있을 때 웬만하면 거리가 먼 곳에서 끝에서 살짝 올라가 주면 됩니다. 아마 저런 부분을 하나하나 다 체크하면서 올라가면 포스터가 아마 있을 것 같아요. 근데 하나하나 체크하면 거의 두배 가까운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바른 길로 가는 건 사실 스틱스가 갈 길이 아니죠.

경비병들 시선을 체크를 해주면서 이동해야 됩니다. 음, 저기 경비병이 오줌 두고 있는 저쪽으로 해서 진행을 해야 되는데요. 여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입니다. 여기서는 그분의 도움이 좀 필요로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저기 앞에서 두세 명이 모여서 수다를 떠는데 얘네들이 잘안 움직입니다. 근데 저기에 포스터가 있기 때문에 이왕 지나가는 거 포스터 찍고 지나가야 되니까 그분이 이렇게 주위를 좀 끌고 통 안에 들어가서 숨어 있으면 은그 사이로 포스터도 찍고 연문으로 해서 몰래 들어가죠. 근데 그분이 방금 돌아가셨습니다. 장렬한 채우라고 해야 될까요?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대화 중일 때는 약간 둔감하기 때문에 최대한 멀리 떨어져서 이동하면은 몰래 이동할 수 있고, 물론 좀 기다려서 대화 끝날 때까지 기다려서 좀더 안전하게 하는 게 좋긴 하죠. 여기서도 문 따고 들어갈 수도 있겠지만 시간이 좀더 걸리니까 옆에 줄 타고 들어가는, 약간 옆길로 세서 들어가죠. 여기 건물 안에가 경비병이 되게 많기 때문에 이 부분도 조금 난이도가 있습니다. squad that's <laughs> not interested in the green pests? I try to get more information, but a huge boss woman showed up out of nowhere. They're captain, I think. She didn't seem to like me asking questions, so I got the hell out of there. You're such a wimp. You should have seen her. A real brute. A they a A 방금 헬드린의 본명을 얘기하려다가 못 들었네요. 저쪽에, 앞쪽에 보이는 경비병은 버그 같아요. 설마 이상한 짓 하는 건 아니겠죠? 버그 때문인지 계속 못 움직이는데, 그래도 근처에 가면 걸립니다. 버그 때문에 이 계속 왔다갔다만 하더라고요. 그래 언뜻 보면 약간 이상한 장면처럼 보여서 오해를 살수 있는데 제 생각에는 버그 같아요. 계속 2층으로 조금씩 이동해주고 앞에 약을 만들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코쿤이나모자니까 코쿤 하나, 하나 채워 주고 물론, 배경 자체가 판타스틱하지만, 경비병들의 대화를 들어보면, 사람 사는 곳은 거의 다 비슷한 것 같아요, 보면. 여기도 생각보다 좀 난이도가 있게 느껴질 수 있는데, 저기 안에, 상자 안에 숨어서 들어가면, 일단 첫 번째 공략이 끝나는데요. 여기서 그분을 불러도 되고, 저 같은 경우에는 난간을 붙잡고 들어갔는데, 조금 여유를 갖고 경비병 시선 주의하면서 들어가면 충분히 들어가는 데는 어려움은 없습니다. 그래도 여기서 한 두세 번은 아마 계속 죽어야지 거의 통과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이제 스틱스는 비행선 안에 들어가서 비행선 안에서 이제 진행되는 두 번째 공략